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일번지입니다. 오늘 영상은 하우주 UFR 스크린 장착 영상입니다. 스크린 장착하기 전에 볼트 네 개를 풀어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우측에 하나 있고요, 좌측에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정면에 가시다 보시면 스크린 안쪽에 보시면 볼트가 좌우측에 하나 하나씩 있습니다. 총 네 개를 풀어야 윈도우 가니쉬를 탈거할 수 있습니다. 셀프로 장착하는 사람들 위해서 수공구로 사용하는 거고요. 이 영상을 보시면 셀프로 장착 가능하십니다. 저는 이제 양손으로 윈도우 가니쉬를 때릴 겁니다. 위치는 지금 손에 보이시는 이 위치고요. 반대편도 요 위치입니다. 예, 종합적으로 탈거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. 이 벌어진 상태에 더 때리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앞쪽을 살짝 둘러줍니다. 그 상태에서 약간 내리시면 탈거가 가능하십니다. 윈도우 가니쉬를 탈거하면 라이트 잭이 보이실 겁니다. 이 잭 뺄 때 되게 힘들거든요. 힘들지 않게 빼는 방법은 요걸 꾹 누르시면 딸깍 약간 미세하게 진동이 나옵니다. 그 상태에서 그냥 빼시면 됩니다. 꾹 누르셔야 됩니다. 그냥 어설프게 누르시면 절대 안 빠집니다. 탈거한 모습이고요. 이제 저는 기존에 있던 스크린을 탈거하기 위해서 십 밀리미터 복스알로 네 개를 풀 겁니다. 사용하는 윈도우 스크린 각자 다르기 때문에 일단 영상으로 빨리 돌려보겠습니다. 가니쉬 장착했고요. 이제 볼트 네 개를 체결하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부, 부속 가지러 갔다가 저한테 붙잡힌 부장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아까 윈도우 가니쉬 내리치실 때 요 삼각형 이 안을 내리치시는 겁니다. 내리치시면 여기서 일 센티미터에서 한 이 센티미터 벌어지는데 그 상태에서 앞을 살짝 들고 내리시면 빠집니다. 이거 유념하시고요. 이번 영상 끝으로 다음에는 에이디엑스 백이십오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